안녕하세요. 혜인이네꽃다육입니다. 밖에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 잠깐 드렸어요. 살충제도 한번 해줄 겸 저번에 한 두 번 했거든요. 두 번 했는데 얘가 다른 아이들은 그래도 괜찮은데 얘가 제일 심하네요. 얘는 피오라거든요. 갑자기 또 이름이 얘가 피오라예요. 이름이 피오라인데 얘가 제일 심해요. 응애인가? 예, 이렇게 잎장이 검게 이렇게 변하면서 이렇게 됐어요. 그래서 저번에 살충을 한 두 번 했어요. 두 번 했는데 오늘 한 번 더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화상 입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요. 잎장을 보면은 이렇게 검게 돼가 있어요. 여기도 그렇고 얘가 제일 심해요. 이렇게 보면은 잎장 전체로 좀 그렇죠. 그래도 가운데 생장점 주위에는 괜찮아요. 생장점 주위에는 괜찮은데 얘가 변이가 온 것 같아요. 생장점. 이 가운데에서 자구가 나와야 되는데 생장점이 나와야 되는데 이쪽 옆에서 이렇게 나오네요. 신기하게. 얘는 변이가 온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리고 빗물을 어제도 비가 하루 종일 내리다 말다를 계속 그랬거든요. 요새 빗물을 다 맞췄더니 잎장이 굉장히 딱딱하네요. 얘는 빗물을 이제 그만 맞춰야 되는데 비그림이 또 있더라고요. 이제 비가 좀 그만 내렸으면 좋겠는데 얘네는 빗물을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완전 잎장이 돌덩이처럼 딱딱해요. 안 그랬으면 비를 좀 적게 맞았으면 물이 많이 들었는데 빗물을 막 엄청 많이 먹어서 지금 수분이 굉장히 많이 먹고 있거든요. 그래서 물이 많이 빠졌어요. 이렇게 보면은 수분을 지금 많이 머금고 있는데도 색감이 예쁘죠. 이렇게 엄청 예뻐요. 얘는 군생이에요. 삼두군생. 이렇게 세 아이가 한 몸이에요. 한 몸.
한 몸이에요. 얘는 적심도 아니거든요. 자연군생이에요. 자연군생. 얘는 데려온 지가 꽤 오래됐어요. 목대도 이렇게 처음에는 목대가 이렇게 안 벌어졌었는데 이게 세월이 갈수록 목대가 점점 이렇게 분리가 돼서 목대가 지금 엄청 길어요. 이렇게 보면은 목대 보이시죠? 얼굴이 서로 이렇게 분리가 돼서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. 빗물을 이제 좀 그만 먹어야 되는데 이쁘게 해야 되는데 이제 비를 계속 맞으니까 밖에 내놓고 비가림막을 못 해주니까 이렇게 내리는 비를 그대로 다 맞았거든요. 그래서 잎장이 굉장히 막 짱짱해요. 이렇게 수분을 많이 먹었어도 엄청 예쁘네요. 색감이. 삼두군생. 얘는 이제 빗물을 그만 맞춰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옆에 얘는 올펫이에요. 얘도 잎장이 응애인가 이렇게 검게 좀 변했어요. 얘도 저번에 살충을 해줬거든요. 살충을 해줬어요. 얘도 올펫. 얘도 잎장에 이렇게 검게 안쪽에, 잎장 안쪽이 이렇게 검게 변하네요. 얘네도 저번에 살충을 한 두 번 했거든요. 얘네도 물이 많이 들었어요. 이렇게. 얘도 빗물을 많이 먹어서 짱짱해요. 목대가 이렇게 엄청 길어요. 얘도 키운 지가 한 3년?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신기하게 얘네 다 같은 자리에 이렇게 쪼르르 뒀거든요. 이렇게 뒀는데 얘네는 빗물을 엄청 많이 먹고 얘네는 또 빗물을 못 먹었어요. 신기하죠? 바로 옆에다 이렇게 뒀는데 얘는 연꽃 마리아예요. 연꽃 마리아. 얘는 수분을 못 먹어서 이렇게 잎장이 얇아져 있어요. 막 구겨져요. 제일 아래 잎장은 주름이 생기네요. 얘는 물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. 얘네는 물을 먹지를 못했네요. 얘는 러블리 로즈 잇꽃이거든요. 얘는 완전 수분이 다 빠졌어요. 이렇게. 얘는 물 줘야 될 것 같아요.
얘는 지난 겨울에 냉해를 입어서 잎장이 다 떨어지고 그래서 버릴까 하다가 그냥 뒀거든요. 뒀는데 올 봄에 이렇게 새싹이 나와서 엄청 많이 자라고 예쁘게 지금 한참 물이 많이 들고 있어요. 이렇게 물이 많이 들었죠. 버릴까 하다가 그냥 뒀더니 안 버리길 잘했네요. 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이렇게 물이 많이 들었어요. 이렇게 쪼르르 고사리에 이렇게 놨는데 얘는 빗물을 이렇게 많이 먹고 완전 완전 딱딱하거든요. 잎장이 완전 딱딱해요. 근데 얘네는 수분을 못 먹었네. 이렇게 신기하죠. 얘네 둘이 자리를 바꿔놔야 될 것 같아요. 예. 그러면 되겠네. 자리를 바꿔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모닝듀거든요. 모닝듀. 와, 얘도 잎장이 굉장히 딱딱하네요. 와, 얘는 빗물을 그만 맞춰야 될 것 같아요. 얘도 키운 지가 한 3년? 3년 정도 됐어요. 얘도 저희 여기 이사와서 데려왔거든요. 예. 너무 이쁘게 잘 자라고 있죠. 빗물을 좀 이제 그만 마치고 수분이 좀 빠지면은 색감이 더 예쁜 색감을 보여주거든요. 지금도 이렇게 보면은 예쁜데 수분이 굉장히 너무 많네요. 얘는 수분 좀 빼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로우 맞나? 네, 로우예요. 얘도 많이 예뻐졌죠. 와, 얘는 저번에도 제가 보여드렸지만, 얘는 제가 적심을 했거든요. 큐빅 적심을 했는데 자구가 너무 많이 이렇게 막 나오니까 징그럽네요. 자구가 진짜 많이 나왔죠? 와, 너무 따글따글하게 너무 많이 나와도 이렇게 징그럽네요. 와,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. 얘는 잎장 하나도 안 남기고 목대를 싹둑 잘랐거든요. 예. 그랬더니 자구가 셀 수도 없이 이렇게 많이 나왔네요. 너무 많아요. 얘는 나중에 조금 자구를 떼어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많이 달아나면 제대로 못 자라거든요. 근데 이 안쪽에는 얘네도 큐빅이에요. 큐빅인데 얘네는 목대가 말라 들어가네요. 여기 위에 적심하고 여기다가 순간접착제를 발라줬거든요. 근데 얘네는 수분을 제대로 못 먹어서 그런가 이렇게 말라 들어가네요. 얘도 그렇고 얘도 자구가 나오다가 제대로 못 자라네요. 수분이 부족해서 그런가 봐요. 얘네는 분리해서 좀 딸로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여기에 백모단 하나가 있었는데 수분을 너무 많이 먹다 보니까 하나가 무너졌어요. 여기 백모단. 요 안쪽에는 괜찮네요. 아직 살아남아 있네요. 잘 버티고 있네 얘는. 얘도 수분을 많이 먹어가지고 완전 딱딱해요. 빗물을 얘는 그만 맞춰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너무 예뻐졌죠? 저번에도 보여드렸지만 얘는 둥근 잎 비치 후리대. 와, 너무 예쁘네요. 예, 물은 아직 덜 들었지만 얘는 물이 그렇게 빨리 안 들어요. 물이 그렇게 빨리 잘 드는 아이가 아니라서 아직도 한 1년, 한 2년 정도 햇볕을 잘 보여주고 달달 달궈야 되거든요. 얘는 데려온 지가 몇 개월 안 됐어요. 아, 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네요. 이렇게 자구가 엄청 많죠? 얘네는 한 몸이에요. 한 몸. 적심이 아닌 것 같은데 적심 아닌 것 같아요. 예, 적심 아니고 이렇게 군생으로 머리가 몇 개지? 3개, 4개, 5, 6, 8, 10, 12개? 한 12개 되네요. 와, 이렇게 너무 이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역시 밖에서 노숙을 시켜야지 베란다 안에서 아무리 햇볕 잘 들어온, 저희는 남향이거든요. 남향이라도 베란다 안에 뭐 햇볕 엄청 잘 들어온다 해도 이렇게는 못 자라거든요. 그래도 밖에서 뭐 노숙으로 키워야 예쁘게 자라지. 얘는 들인 김에 약을 한 번 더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더 이상 번지진 않는데 이렇게 잎장이 좀 심각해요. 얘가 제일 심하거든요. 이렇게 잎장에 변이가 와서 생장점이 가운데서 안 생기고 이쪽 옆에서 나오네요. 얘는. 그리고 얘는 샬로.
얘는 샬루입니다. 샬루. 여기에 끼어서 다른 데로 옮겨야 될 것 같아요. 빛이 흐리다 옆에서 이게 햇빛이 가려져 가지고 그렇네요. 얘도 수분을 많이 먹었네요. 완전 짱짱해요. 얘네는 수분이 너무 많고 얘네는 수분을 빼야 되겠어요. 더 이상 수분을 더 먹으면 위험할 것 같아요. 얘는 잇꽂이로 키운 러블리 로즈입니다. 이렇게 들인 김에 한번 보여드렸답니다. 네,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